아, 술이요? 아, 술 제가 진짜 좋아하죠. 한 하루 걸러 한 번은 계속 먹는 것 같아요. 또 제가 또 술자리에 가야 제가 또 알지 않습니까? 분위기 또 조사 버리죠. 제가 또 다 찢어 먹고. 그치? 제가 다 씹어 먹습니다.
술자리요? 가끔 즐기는 정도죠. 사실 제가 술을 잘 못 먹어가지고 형철 이 친구한테 많이 신세를 지는 편이긴 한데 이거를 말아먹는 것 자체를 이해를 못해가지고 술자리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아유, 맥주요? 이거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숟가락 꽉 준 다음에 이렇게 하면 그냥 따줘요. 그냥 이렇게 막 따면 이제 또 막 이제 주위에서 막 이래. 너 해볼래?
아니 이런 거 따라서 이해가 안 돼요. 아니 그냥 이모 여기 병따기 주세요 하면 주는 거를 굳이 숟가락 따는 게 이해가 안 돼서.
쉬워 쉬워.
잠깐만. 아파! <laughs> 이모 여기 병따기예요.
아, 먼저 이렇게 소주를 딸 때는요, 먼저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아, 맞다. 자, 이렇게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딱 이제 밤에 한강 가면 딱 이제 분위기 딱 죽여버리죠 이제. 그러고 왜 웃어? 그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따죠. 그러면 이제 타, 타, 타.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마시면 됩니다.
그냥 이런 거는 흔들 필요 그냥 이렇게 따야지.
흔들어봐.
이렇게 따.
아, 진짜.
이렇게 딴 다음에 그냥 게임할 때나 이렇게 휴지 같은 거 집어넣고 그 다음에 그냥 아이씨 <laughs> 픽살 났다. 야, 너 돌봐.
하라고?
이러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게임하면.
뭐야, 흔들어야 돼. 이번에 저희가 보여드릴 건 약간 하이라이트죠.
맥주 샤워.
맥주 샤워! 후!
조금 이따 샤워해.
자, 일단 조용히 하고, 일단 올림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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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림픽.
알겠어. 오륜기입니다. 오륜기.
자, 이건 약간 쇼였고요. 일단 이렇게 일렬로 한 다음에요, 소주를
야, 너무 많은데 소주가?
어때? 많으면 소주가 많으면 맛있을수록 소맥은 맛있습니다. 자, 수평선?
인정.
지평행선? 평행선? 인정, 인정.
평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흔들어서요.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야.
어떡해. 다시, 다시, 다시.
와. 우와. 야, 이 힘이 좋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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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평의선.
일단 믿어봅시다.
얘를 흔들라고?
흔들어 흔들어. 흔들고.
<laughs> 뭐. 잠시만. 야, 이거 어떡해, 얘를.
네, 이번에 저희가 만들게 될 건 그 쓰나미주라고 있죠.
타이타이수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맥주를 45도 이렇게 기울여서 거품이 안 나게 살살살살살살살살 따릅니다.
살살살살살살.
자, 따라봐. 아니, <laughs> 거품 어떡할 거야?
왜? 오.
야, 넘치겠다. 그리고 이제 소주잔을 살살살살살살살 띄워줍니다. 그리고 소주를 한 3분의 1 정도 쭉쭉쭉쭉쭉쭉쭉 따라주고요. 이제 이걸 치면 이제 쓰나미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 쓰나미!
오. 오.
아, 힘들었다. <laughs> 자, 이제 너도 해봐 이제. 팍팍팍팍팍 쳐.
아.
이번에 저희가 할 건 이제 술자리의 묘미죠. 사장님 나이스 샷입니다. 우선 맥주를 따라줍니다.
이것도 거품 안 나야 되나?
상관없어. 아이고. 네, 그리고요, 젓가락을 이렇게 얹어서요. 잘 봐, 잘 봐. 이렇게 해서 소주잔을 얹어줍니다. 그리고 소주를 쭉쭉쭉쭉쭉 따라줍니다.
축축축 따라야 돼.
응, 따라야지. 그리고 자, 이제 이걸 탁 치면서 사장님 나이스 샷 하면 됩니다. 자, 사장님, 아니 SUB nice shot!
우와.
Nice shot!
<laughs> 우와. 오. 제가 이렇게 술을 못 먹긴 해도 멋진 거 하나 아는 건 있어요.
오.
그러니까 이게 그 폭포주라는 건데, 그냥 이 잔을 젓가락을 세워서 계속 쌓으면 돼요. 자, 이렇게 앉으면 이거를 쭉 따라줍니다. 계속.
자,
원샷! 네, 이번에 저희가 만들게 될 건 이제 고진감래. 먼저 일단 여기다 콜라를 따고요. 소주에다가 딱 반잔 정도? 요만큼만 콜라를 따릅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여기다 이렇게 겹칠 거거든요. 이게 많으면 넘쳐버려요. 그 다음에 이걸 어떡하지? 이걸 살살살살살 이렇게 해서 넣어요. 그 다음에 소주 어딨냐? 저희 콜라 이게 소주 잔에 겹쳐서 쏙 들어가 있죠. 이제 요 윗 소주 잔에 소주를 가득 가득 따라줍니다. 가득 가득 가득. 자, 이렇게 표면 장력으로 따라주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맥주를 따라줍니다. 예, 소맥이죠? 아, 거의 맥소인가? 거의. 네, 아, 끝났네. 자, 고진감래. 쓴맛이 나면 단맛이 온다.
고생 끝에 즐거움이 온다.
즐거움은 2학기에도 음주를 게을리하지 말자.
술과 함께
우!
아!
짠!
자,
앙기모띠. <laughs> 나 인사도 아, 사과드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